감사드리고 월요병 꼭 파이팅하세요. You have chance in your life. 우리의 인생에 기회는 많어. 이리저리 눈치보며 맘졸이지 말고 그저 몸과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. 나홀로 여행해 보기. 다른 미친 척놀아 보기. 천천히 주변을 둘러 내 일상에서 벗어나 w 우 나만의 v 시원하게 드라이 달리기. 충만한 사랑해 보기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내 그저 주는 척스. Why oh?